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정프로입니다. 자, 오늘 분석해볼 종목은 이 이브이첨단소재 종목인데, 먼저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리튬 이차전지 주 원료나 또는 이 엘시디 패널 소재들을 생산하는 이 전자화학 소재 전문 기업인데, 어, 우리 시장에서는 이 재무 개선을 하기 위해서 뭐 감자와 유상증자를 시행하면서 지난 구일부터 거래정지가 됐다가 이 이십육 일 만에 거래정지가 풀렸습니다. 일월 삼일자에 거래정지가 풀리면서 이 이십삼 퍼센트대까지 올랐는데, 어, 윗꼬리 달고 쭉 빠지면서 이 사 퍼센트대로 종가를 찍으면서 그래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어느 정도 안도를 하셨을 텐데, 이 수요일부터 해서 삼 일 연속으로 현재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현재 일월 육일 이 천육백 원대까지 주가가 빠진 상황인데, 그래서 지금 보유하고 계신 이 주주분들이 이걸 지금이라도 팔아야 될지 아니면 좀 더 지켜봐야 될지 고민이 많으실 것 같은데, 제가 오늘 영상에서 고민 좀 해결을 해드리겠습니다. 결론부터 좀 말씀을 드리면은 이 앞으로 이브이첨단소재 주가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될 이 탄산리튬 삼 차 공급이 임박했습니다. 어, 이 재료가 아직 시장에 공개되지 않은 미공개 재료인 만큼 앞으로 이브이첨단소재 주가에 큰 영향을 끼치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이 삼 차 공급 임박 어떤 내용인지 체크를 좀 해보고 그에 따른 이 주가 대응법까지 제가 모두 알려드릴 테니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 보시고요. 혹시 미공개 재료에 대한 내용만 좀 빠르게 알아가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이브이첨단소재 분석 리포트만 체크해 보시면 되는데, 이 리포트는 제가 직접 이 칠 대 증권사 보고서를 다 확인해서 거기서 중요한 핵심 자료만 뽑아내고 또 이 기업 탐방을 통해서 얻은 미공개 재료와 목표 주가까지 모두 정리해 놓은 분석 리포트입니다. 자, 잠깐 살펴보면 먼저 종목에 해당되는 이 산업군과 섹터, 즉 전반적인 이 경제 흐름에 대한 분석으로 시작해서 다음으로 기업의 재무 상태와 성장성 같은 기업이 내재하고 있는 가치를 분석한 펀더멘탈 자료와 수급량과 매물대 등 이 차트를 기술적으로 분석한 테크니컬 자료까지 총 정리가 되어 있고, 제일 중요한 부분은 여기 사 번 미공개 일정 및 목표 주가인데, 어, 실제로 이 기업 탐방을 통해서 얻은 아직 발표되지 않은 미공개 재료와 발표 일정까지, 어, 또 그 발표 시기에 따른 각각의 목표 주가까지 모두 나와 있습니다. 유튜브 정책상 저작권에 걸리기 때문에 여러분이 보시는 영상에서는 이렇게 모자이크가 돼서 좀 나갈 건데, 어, 여기 사진을 좀 자세히 보시면 기업에서 아직 발표하지 않은 주요 일정이 달력에 다 표시가 되어 있고요. 어, 이쪽을 보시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된 일정의 경우에는 기업 이 내부 프로젝트 진행에 대한 스케줄이고, 어, 이쪽 이 빨간색 경우에는 기업의 주요 발표 일정, 즉 주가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이 언론 보도 재료가 좀 나와 있습니다.
밑으로 더 내려가 보면 앞으로의 뭐 발표 일정에 따른 예상 주가가 이렇게 차트로 다 나와 있고요. 밑에는 이 목표가에 따른 매수 매도, 어, 적정 가격까지 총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, 이 오늘 종목을 이 보유하고 계신 뭐 주주분들이나 혹은 이 뭐 신규 진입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꼭 체크를 해보시길 바라고요. 이 리포트 같은 경우에는, 어, 늘 제 영상을 보고 응원해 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제가 이 감사의 의미로 또는 이 보답의 의미로 비용 없이, 어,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어, 뭐 다른 유튜버들 보면 뭐 매일 이 상한가 가는 종목을 알려주겠다, 혹은 뭐 한 달에 이 뭐 백억을 벌게 해주겠다, 어, 이런 근거 없는 얘기들을 많이 하시던데, 어, 제가 장담하는데 그런 거 따라 하시면 무조건 쪽박찹니다. 저는 그런 근거 없는 허황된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니고요. 어, 이 칠 대 증권사에서 나온 모든 보고서에서 제가 핵심만 딱 추리고 기업 탐방을 통해서 얻은 미공개 재료와 목표 주가 딱 정리를 해서 정확히 이 팩트를 기반으로 만든 보고서입니다. 제가 뭐 이 종목을 꼭 사라 팔아라가 아닌 저는 이 팩트에 기반한 리포트만 저희 구독자분들께, 어, 감사의 의미로 보답의 의미로 보내드리는 거고, 어, 구독자분들은 이 팩트에 기반한 리포트만, 어, 직접 받으셔서 이 종목이 목표하는 주가가 얼마구나 또는 앞으로 어떤 일정이 남았구나를 확인해 보시고 매매 여부를 결정하시면 되는 겁니다. 어, 이 리포트 받아서 직접 팩트체크 해보고 싶다 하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은 제가 오랜 시간 들여서 만든 자료 보내드리는 만큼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이 아래 배너에 연락처, 어, 이 번호로 구독, 네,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 이 리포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브이 첨단 소재 종목에 대해서 체크를 좀 해볼 건데, 어, 먼저 지난 십일월에 이 하이드로 리튬사에 이 탄산 리튬을 이십오 톤 추가 공급했다라는 뉴스가 뜨면서 주가가 좀 많이 움직여줬는데, 어, 여기서 중요한 점은 단순히 이 탄산 리튬을 공급하고 끝이 아닙니다. 어, 이 탄산 리튬은 이 전기차 배터리의 재료가 되는 이 수산화 리튬을 생산하는 원재료이고, 어, 이를 공급받은 하이드로 리튬사에서 이 수산화 리튬을, 어, 자체 생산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는, 그렇다면 이 하이드로 리튬사에서 수산화 리튬 자체 생산이 본격적으로 시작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이 탄산 리튬에 대한 추가 공급으로 이어져야 될 거고, 이는 이브이 첨단 소재의 탄산 리튬 이 삼 차 공급으로 이어진다라는 얘기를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좀 풀어드렸는데, 현재 공급 일정이 임박하고 있어서 이 소식이 이 시장에 공개된다라고 하면은 이 리튬 품귀 현상과 어, 전 세계적인 이 전기차 생산량이 급증을 하고 있는 현재 장세에서 시장에 큰 주목을 받아 이브이첨단소재 주가 상승이 크게 급등할 거라는 얘기입니다. 그렇다면 이 큰 상승 흐름 속에서 저희가 실질적인 수익으로 전환해 나가기 위해서는 이브이첨단소재의 이 삼 차 공급이 언제 진행이 될지, 또 그 뉴스가 언제 시장에 공개되게 될지인데, 어, 모든 내용을 영상에서 다 풀어드리면 좋겠지만 너무 방대한 내용이라 영상에서 다루기엔 어려움이 있고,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리포트에 주식 초보분들도 이해하기 쉽게 해당 내용 다 설명을 해놨으니 어, 필요하신 분들은 이 아래 배너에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은 제가 확인하는 대로 빠르게 한 분 한 분 이 리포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미공개 재료들이 뭐 뉴스라던가 혹은 이런 인터넷에서 다 나오고 나서 주가가 오르고 나서가 아닌 리포트를 통해서 뜨기 전에 미리 선점을 하고 매매를 하셔야 보다 안정적이고 고정적인 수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어, 물론 저도 이 리포트를 활용해서 실제로 매매를 하고 있고, 여러분들도 이 미공개 재료를 통해서 수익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. 리포트 보내드릴 테니 뭐 제가 돈 달라는 것도 아니고요. 단순히 제 유튜브 채널이 성장하고 더 많은 분들이 보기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제가 모두 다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 꼭 받으셔서 시장에 공개되지 않은 재료들을 확인하시고 발표 일정에 맞춰서 이 수익 잡아가시길 바랍니다. 자, 오늘 종목은 여기까지 보고 다음엔 더 알찬 분석 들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정프로였습니다.